어, 몇 년 전에 어, 청주에서 가족들과 등산을 갔다가 어, 한 아이가 실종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이 이름이 조온누리라는 아이인데, 이 온누리 양은 당시 열네 살이었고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혼자서는 집에 찾아올 수 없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을 찾기 위해서 군인들과 경찰과 소방대원 등 무려 오천칠백 명이나 동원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구조견과 드론까지 온 최신 장비를 다 동원했습니다. 이 노력 때문에, 노력 때문에 며칠 만에 건강한 모습으로 발견이 되어서 사랑하는 가족의 품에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느낀 것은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서 찾고 또 찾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딴 게 아닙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도 하나님께서 한 영혼 고넬료를 어떻게 전도하여 구원시키는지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 놓은 말씀입니다. 금년에도 우리들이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많은 태신자들을 이제 작정하고 전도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태신자들을 어떻게 작정하고 어떻게 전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한 영혼 고넬료를 전도하여 구원시킨 것 같이 우리가 작정한 태신자들도 이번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구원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는 우리가 태신자들을 어떻게 전도해야 하는가? 기도해야 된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태신자를 붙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에 보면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육 시더라. 베드로가 제육 시, 요즘 시간으로 말하면 정오 열두 시에 기도하기 위해서 지붕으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 환상을 통해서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넬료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전도해야 될 태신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기도했던 베드로를 통해서 고넬료를 만나서 구원시켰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한 여자 루디아를 만나서 전도하게 됩니다. 그 후에 이 루디아의 집에서 첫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 빌립보 교회의 개척 첫 설립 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무엇을 하라고 가다가 이 루디아를 만났는가 하면 성경에 보면 기도하러 가다가 그랬습니다. 기도하러 가다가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루디아를 만나게 해서 그 영혼을 구원시켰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영혼을 붙여주시고 그 영혼을 구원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태신자들을 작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전도할 사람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붙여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태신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감동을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태신자들을 구원하여서 우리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해 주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태신자들을 전도하기 앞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교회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본 어, 내용입니다. 어느 교회의 한 여집사님이 자기 불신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서 늘 애를 쓰고 기도를 해오고 있었는데, 근데 아무리 교회를 가자고 해도 이 불신 남편이 끔찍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발 한 번만 교회에 한번 나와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 해도 이 불신 남편은 그야말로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여집사님이 교회에 새벽 기도를 나가려고 나갔는데 그 집 입구 그 현관에 남편 구두가 딱 보이더랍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스쳐가는 것이 있어서 그날 이 남편 구두를 신문지에 둘둘 이렇게 싸가지고 새벽기도, 교회 새벽기도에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clears throat> 신문지를 펴서 그 위에 남편 구두를 다 이렇게 올려놓고, 바닥에 올려놓고, 그리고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제 남편 구두가 먼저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만간에 이 구두의 주인도 교회에 나오게 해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그런 모습입니까? 이 집사님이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도 자기가 한 행동이 너무 우스웠는지 그냥 웃음이 나오더랍니다. 그 순간 주님께서도 내 이 행동을 보시고 얼마나 웃으실까 하는 생각과 함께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는 그런 확신이 마음속에 들더랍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밥을 먹으면서 이 이야기를 해주었답니다. 그러자 이 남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그 다음 주일날 아내 따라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 집사님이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어떻게 그렇게 내가 가자 가자 해도 교회를 안 나가더니 어떻게 그날 내를 따라서 교회에 나오게 됐느냐고 그렇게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남편이 하는 말씀이, <clears throat> 당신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내가 그걸 외면하는 것은 인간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당신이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내 구두를 가지고 나가서 기도할 정도인데 내가 그것을 어떻게 거절하겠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여집사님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이 된 거죠. 응답이 된 거죠. 여러분, 여러분 불신 남편이 아직까지 교회를 안 나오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불신 자녀들이 아직까지 교회를 안 나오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남편의 구두를 한번 가지고 나와서, 자녀들의 신발을 한번 <laughs> 신문지 사가지고 갖고 나와서 새벽에 바닥에 다 깔아놓고, 하나님 아버지, 내 남편 구두가 먼저 나왔습니다. 조만간 이 남편이 이 구두를 신고 이 교회에 나오게 해주십시오. 한번 그렇게 애교 있게 한번 기도를 해보시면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clears throat> 사람을 통해서 태신자를 붙여주시고 <clears throat> 그 영혼을 구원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작정한 태신자를 위해서 언제나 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모일 사랑방 모임에서도 합심해서 같이 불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영혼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간절히 기도합시다. 간절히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가 태신자들을 어떻게 전도해야 하는가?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을 전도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낮 열두 시에 지붕에서 기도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어떤 환상을 보여주시는가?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들이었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큰 보자기 같은 그런 그릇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안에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새들이 있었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이렇게 한 겁니다. 낮 열두 시라고 했으니 배가 고플 때가 아니겠습니까? 마침 베드로도 시장에 있을 터인데 하나님이 잡아 먹으라 했으니 배가 고픈 김에 당장 잡아 먹을 것 같은데 베드로가 거절을 한 겁니다. 왜 거절했는가? 그 그릇 안에 있는 짐승들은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아주 더러운 짐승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더러운 짐승들은 절대로 잡아먹지 않습니다. 이게 음식 규례인데요. 레위기서 십일 장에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한번 집에 가셔서 레위기서 십일 장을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 부정하고 더러운 것은 잡아먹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자 두 번째 주님이 환상 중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시더라. 아니, 하나님이 이젠 깨끗하다고 했는데 왜 네가 그걸 거절하느냐 하면서 하나님이 한마디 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세 번 있다가 그 그릇이 다시 하늘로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이 환상이 무슨 뜻인가? 여기 나오는 부정한 어, 짐승들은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이 더러운 사람으로, 상종해서는 안 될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는 그 부정한 음식들을 깨끗하게 하셨다는 것은 그 더러운 이방인들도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 얼마든지 정결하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할렐루야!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으면 얼마든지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뜻으로 이 환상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이 환상의 뜻을 깨닫고는 편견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방인 고넬료를 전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태신자들을 작정하고 전도할 때 우리 머릿속에 있는 어떤 편견을 버려야 합니다. 저 사람은 절대로 예수 안 믿을 거야. 내 손에 장을 지더라. 저 사람이 교회 나오면 내 손에 장을 지더라. 저 사람은 교회 절대로 안 나올 거야. 그러면서 명단에서 싹 지나갑니다. 저 사람은 절에 다니기 때문에 절대로 교회 안 나올 거야. 사월 초팔 되면 절에 가서 등을 달고 하는 사람인데 내가 교회 가자 하면 절대로 교회 안 나올 거야. 이 사람도 안 돼. 싹 또 제껴놓습니다. 저 사람은 평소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늘 부정적인 말을 하고 비판적으로 말을 하는데 내가 교회 가자 하면 아이 그 사람 교회 나오겠나? 아마 절대로 저 사람도 교회 안 나올 거야. 이 사람도 싹 제껴놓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평생을 무신론자로 살았다. 아, 하나님이 어디 있어? 부처님이 어디 있어? 세상 죽으면 끝나는 거지. 평소에 늘 이런 말씀을 하시니 우리 부모님 교회 가자면 교회 아마 안 나올 거야. 아이, 우리 부모님도 안 되겠다. 제껴놓음. 아, 이렇게 다 제껴놓으면 도대체 누구를 전도한단 말입니까? 우리에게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저 사람은 교회에 안 나올 거야. 저 사람은 예수를 믿을 사람이 아니야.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전도를 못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영혼을 감동 주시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편견을 버리고 내 생각을 버리고 지금까지의 저 사람에 대한 내 생각을 버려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영혼을 만져주시면은 백팔십 도로 바뀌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한국 초대교회의 유명한 김익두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연세 드신 분들은 김익두 목사님을 잘 아실 겁니다. 본래 이분은 깡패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랬던 분이 예수님을 믿고 목사님이 되신 겁니다. 이 김익두 목사님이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회개한 다음 사람들에게 자신의 부고장을 돌렸다고 합니다. 김익두는 죽었습니다 하고 부고장을 마을 사람들에게 다 돌렸답니다. 물론 육신적으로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 죽었다, 그런 뜻으로 김익두는 죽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깡패 김익두가 죽었다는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막 반가워하면서 얼마나 기뻐하면서 그랬는지 모릅니다. 평소에 이분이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했으면 사람이 죽었다니까 막 좋아하며 즐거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김익두 목사님이 사람들이 많이 모인 시장에 나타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성경책이 이렇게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웅성합니다. 아니, 죽었다니 김익두가 어떻게 살았어? 어? 정말 죽었는지 한번 볼까? 짓궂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큰 통에다가 물을 가득 담고는 걸어가는 김익두 목사님 뒤에다, 뒤에다가 물을 그냥 막 한 통을 팍 퍼붓습니다. 아니, 여러분, 아니 얌전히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을 부을 게 뭡니까? 누구라도 그렇게 되면은 화가 나고, 그렇죠? 대들죠? 물 뿌린 사람 멱살을 짚고 녀석이 왜 나한테 물을 뿌려 하면서 막 대들고 갈 겁니다. 그런데 김익두 목사님은 그 물 한 통을 뒤집어 쓰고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그냥 탁탁 물에 물을 탁탁 들고는 그냥 가더랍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란, 깡패 김익두가 어째서 저렇게 사람이 백팔십 도로 달라졌단 말인가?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예수 믿지 않을 것 같던 사람도 예수님 믿고 새 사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저 사람은 예수 믿지 않을 사람인데, 저 집사님의 남편은 절대로 교회 나오지 않을 사람인데, 아니 어느 날 어떤 계기가 돼서 교회 나오는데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지, 새벽 기도도 나오고 수요 기도도 나오고 사랑방 모임도 가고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지 정말 사람, 주변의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다 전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안 되고 이 사람은 안 되고 그 사람은 안 되고, 그게 아니라 전부 다 전도 대상으로 삼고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누구나 다 전도합시다. 누구나 다 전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태신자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환상을 보고 이것이 무슨 뜻인지 고민하고 있을 때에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의 집에 문 밖에서 노크를 한 겁니다. 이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머뭇거리고 있는데 성령께서 그 고넬료가 보낸 사람과 함께 가라. 함께 가라. 그러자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다음날 즉시 베드로와 베드로, 고넬료의 집에 가게 된 것입니다. 가서 베드로가 가서 말씀을 전했더니 거기 고넬료의 온 가족들과 일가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이 그 말씀을 듣고 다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할렐루야! 베드로가 가서 말씀을 전했더니 고넬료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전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바울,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보고는 그가 꼬꾸라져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잖아요. 그런 것 같이 사람들에게도 한번 딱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님이다 하고 한번 딱 보여주시면은 그 길로 사람들이 다 예수님 믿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전도해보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목사님, 예수님이 내한테 딱 한번 보여주시면 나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그 길로 교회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눈앞에 딱 한번 보여주시면은 내가 그 길로 하나님 믿겠습니다. 그런 사람들 우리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 하나님 한 번만 사람들에게, 우리 부모님에게 한번 보여주시면은 아, 교회 나오실 텐데 한번 꿈으로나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그런 생각을 가졌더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하셨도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전도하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방법대로 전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도를 통해 태신자들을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태신자들이 교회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저절로 예수를 믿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작년에 새생명 축제에 태신자들이 몇 명이 왔는가, 뭐 여러분들은 기억 못할 겁니다. 저도 작년 자료를 보고 아, 작년에 이만큼 왔구나 알게 되었는데요. 작년에 새생명 축제에 우리 교회에 온 태신자 숫자가 무려 사백팔십사 명이었습니다. 아, 이거 별로 안 놀라시네. <laughs> 사백팔십사 명이었어요. 일부 예배 드린 분들은 와 그러던데. 사백팔십사 명이면은 우리 주일 출석 평균으로 따지면은 한 사람이 한 명 이상씩 데리고 온 거나 마찬가지. 작년에 작년 기준으로 제일 많이 전도한 분 누군가 하고 봤더니 서정혜 권사님이 마흔다섯 명을 전도했더라고요. 와, 여러분, 한 사람 전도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한 사람, 두 사람, 아, 세 사람은 아예 포기하고 내가 마음을 좀 내면 한 두 사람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세상에 마흔다섯 명을 전도를 했어요. 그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 두 번째로 전도를 많이 하신 분 보니까 비슷해요. 표숙자 집사님이 마흔세 명을 전도하셨더라고요. 와, 여러분, 이제 생각하니까 진짜 우와. 여러분, 우리가 한 명 전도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전화 몇 번 하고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또 와서 또 오면 점심도 대접하고, 그리고 몇 번 전화해가지고 그날 꼭 와야 된대 또 다짐받고 또 다짐받고 그래가지고 겨우 한 명 데리고 올 수 있는데, 이분들은 세상에 마흔세 명이나 마흔다섯 명이나 데리고 왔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지, 우리가 보지 않아도 얼마나 많이 노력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돈이 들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었겠습니까? 저절로 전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절로 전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전화 한 통 했다 그래서 십일월 이일 날 우리에게 온다 알았지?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도라는 이 수고를 통해서만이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되지만은, 그러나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없으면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라는 이 수고, 전도라는 이 방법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clears throat> 여러분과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재판에서 피의자에게 선고하는 판결 중에 미필적 고의 살인죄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참 생소한 단어죠. 미필적 고의 살인죄. 이 미필적 고의 살인죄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내가 그 사람을 구해주지 않으면 반드시 그 사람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내버려 두어서 죽게 만들었다면 그 사람은 미필적 고의 살인죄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아, 참 무서운 말이죠. 대표적으로 지난 세월호 사고 때 이준석 선장을 비롯해서 거기에 선원들이 이 법에 의해서 현재 무기징역형을 받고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다고 합니다. 선원들이 아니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흉기로 사람을 어떻게 한 것도 아닌데 왜 무기징역을 받았는가? 왜냐하면 내가 구해주지 않으면 분명 배 안에 있는 학생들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구해주지 않고 자기들만 그냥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참 이게 우리에게도 해당이 되겠다. 만약에 내가 가까운 불신자들을 전도하지 않고 내버려 두어서 그 영혼이 지옥에 갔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미필적 고의 살인죄를 묻지 않으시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우리 남편, 내 아이가, 우리 형제가 내가 구, 내가 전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나중에 지옥 간다는 것을 알면서도 내가 전도하지 않아 그 영혼이 지옥 갔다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죄 없다고 하지 아니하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전도해서 구해 줍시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 얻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먼저 믿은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도록 하십시다. 그래서 열심히 전도해서 이번 새생명 축제도 수많은 태신자들이 이 자리에 와서 말씀을 듣고 구원 얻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